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판타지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판타지오. 자, 오늘도 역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자, 이렇게 한번 바닥에서 물량을 잡고 다시 한번 밀어 올려주는 시총 1,000억 미만의 소형주는요, 정말 그 상승세가 엄청나게 무섭다는 겁니다. 특히나 전환가액 조정을 위해서 움직이는 작전주 같은 경우 더욱더 그 상승세가 무서운데요. 최근에 이 판타지오처럼 어마어마하게 같이 올라줬던 이 모양 그대로 어떤 종목이 있었죠? 그죠? 베셀 보십시오. 베셀. 미친 듯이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 다음부터 다시 한번 밑에 쭉 빠졌으나 다시 한번 상승 줄 땐 이렇게 기본적으로 2연상, 3연상까지 가주는 이런 미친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요. 판타지오 권리락 때 상한가 이후부터 두 번 올라가지고 눌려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지고, 그죠? 다시 한번 상한가 찍어줬다가 역시 다시 갭 띄우고 밀고 또 올려주는 모습, 이런 음봉을 잡아먹으면서 올라가는 형태, 이게 바로 판타지오의 기본적인 끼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요때 이미 파악을 했기 때문에 자, 이때도 오늘도 잡아먹어주는 낌새 보여줬을 때 바로 따라 붙으면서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그럼 판타지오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어디까지 올라갈까? 우선 판타지오 지금 뭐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 그렇죠. 유상증자 권리락 이슈 붙여가지고 플러스해서 판타지오의 보이그룹 루네이트가 자, 미니앨범 2집을 발매했다라는 뉴스 달고 올라가고 있죠. 자, 후발적인 이러한 뉴스 자체가 파급력이 있지는 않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권리락 유상증자 이용한 이슈 가지고 이 수급 완벽하게 박스권 물량 빼가지고 싹 다 모은 다음에 미친 듯이 끌어올리는 전형적인 작전주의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트장 보셔도 기본적으로 6개월선, 1년선, 2년선 이렇게 역별로 있어요. 역별로. 이런 역별이 있는 걸 싹 다 잡아먹으면서 올라가 준다는 자체가 굉장히 부담이 될 텐데도 거래대금 실려주면서 올라가는 게 자기들 물량 계속해서 만들어 올리면서 지금 단가를 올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점대 매물대까지 한번 터치를 해주고 쭉 빠지면서 팔아먹겠죠. 팔아먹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여기에 대해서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아시죠? 기본적으로 끼가 어마어마한 종목이다. 그죠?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특히나 작전이 제대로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이 무시무시한 거래대금 보세요. 3월에만 지금 펼쳐진 건데 바닥권에서 지금 거의 최고점에 있는 이러한 거래대금보다 많이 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러한 작전 진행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러한 권리락 이용해가지고 같이 우리가 편승해가지고 한바탕 해야겠죠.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1주, 2주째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게 바로 이 구름대 위쪽으로 지금 슬그머니 고개를 내밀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지금 요 정도니까 추가적으로 완벽하게 더 올라졌다가 안착만 제대로 해준다면 얼마든지 이 구름대 안에서 물 밖에서 뛰노는 물고기 마냥 첨벙첨벙 하면서 우리에게 큰 수익 안겨다 줄 텐데요. 여기에 대해서 수급 분석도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판타지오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지금 외인 쪽 창구 이용해서 미친 듯이 올렸다. 그죠? 개인들이 싹 다 팔았고요. 얼마 전에 개인 쪽 창구 이용해서 미친 듯이 올렸어요. 그죠? 외인들이 싹 다 팔았고요. 이렇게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를 이용해가지고 계속해서 차트 밀어 올리면서 기타 법인은 이때다 싶어가지고 고점 올라갈수록 물량 던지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이런 자전거래를 통해서 던지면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 알고 계시고 충분히 이렇게 던질 때 우리도 같이 편승해가지고 돈 같이 벌어봐야 될 텐데요. 자, 지금부터가 정말 시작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어떤 시작이냐? 우리가 특히나 관심을 더욱더 많이 가져야 될 그럴 타이밍이다라는 거예요. 절대 추격 매수보다는 우리는 충분히 눌릴 때 들어가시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줄 수밖에 없을 텐데요. 돈을 이미 많이 썼어요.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미친 듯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눌렸을 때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죠? 이미 베셀에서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때 이 상승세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미친 듯이. 순식간에 40% 수익 줘버리잖아요. 일반 주식에서 40% 수익 먹기 쉽나요? 절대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 베셀과 판타지오 같은 이러한 소형주 작전주에서 특히나 권리락 작업할 때 같이 한번 해먹을 수 있다는 거죠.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세력의 평단가도 많이 올라온 상태. 자, 이런 곳들도 기가 막힌 매수 타점 될 텐데요. 이러한 정확한 타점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